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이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 저점을 찍고 다시 이렇게 반등을 보이면서 7,840원까지 상승을 했지만 국내 시장이 조정으로 인해 현재 5,540원 부근까지 좀 조정이 나온 모습이에요. 하이드로 리튬이 이번에 이 10,000원에서 좀 큰 폭의 조정이 나왔죠. 이건 이 금융감독원 전자공시를 보면요. 하이드로 리튬은 11월 29일과 이 30일, 12월 1일과 4일 신주 인수권 부사채 BW 신주 인수권이 행사됐다고 공시했는데 발행되는 신주는 총 이 844만 4,291주로 이는 이 전체 발행 주식의 2,233만 주 대비 30%가 넘었어요. 이 BW는 회사채 발행 당시 약정가보다 신주 인수권 행사 가격이 높다면 신주를 인수한 뒤 팔아서 차익을 얻는 구조죠. 행사가는 이 3,304원인 반면 이 주가가 이 13,000원 부근이었기 때문에 가격이 큰 하락이 이어진 거죠. 또한 관계사인 리튬포어스도 대규모 이 12의 전환 청구권 또한 행사가 됐죠. 그러다 보니 1만원까지 이탈이 나오며 최저점인 4,415원까지 빠르게 하락을 보이며 좋지 못한 흐름을 보였어요. 이후 최근 다시 반등을 보이다 이 국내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 소폭 하락을 좀 보인 상황인데요. 현재 악재는 다 반영이 된 걸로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3월 20일 감사 보고서도 이 적정을 받으면서 이번에 좀 불안함 또한 좀 해소가 됐죠. 하이드로리튬은 22년 9월부터 수산화 리튬 관련주로 부각이 됐죠. 리튬 관련주로서 큰 시세를 보이며 모든 수혜를 받으며 상승을 이어갔는데 2,000원 부근에 있던 주가는 60,900원까지 단기간에 큰 폭의 시세를 보였습니다. 거의 2,000%의 상승을 하면서 시장에서 굉장한 관심을 받았어요. 이 리튬 가격이 하락이 나오며 이 하이드로 리튬 또한 주가 역시 이게 하락이 이어졌는데 고점에서 하락을 하던 주가 3만원에 지지를 만들었지만 안착을 하지 못하고 241선까지 무너진 뒤에 이 10,280원까지 아주 큰 폭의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후 다시 이 14,000원까지 상승을 한번 보였지만 이번에 다시 14,000원 부근까지 이렇게 상승을 보였지만 이번 overhang 이슈로 인해 주가는 다시 1만원 이탈을 보여준 뒤 현재 1만원 아래에 좀 가격이 위치해 있어요. 악재는 주가에 다 반영된 뒤에 현재 좀 반등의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죠. 하지만 현 가격대에 이 매물대가 보시면 굉장히 단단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매물 소화가 이루어져야 강한 슈팅 또한 나올 수 있어 보입니다. 현재 하이드로 리튬은 국내 최초로 이 리튬 포어스와 함께 리튬 value chain을 만들고 있죠. 이 두 회사의 새만금 이 군산공장 투자로 고순도 이 수산화 리튬 생산이 본격화되면요, 한국 경제의 새로운 동력으로 떠오르고 있는 배터리 산업이 성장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올해부터 이 공장들이 모두 가동될 경우에 친환경 이 공법으로 폐전지 재료 및 이 리튬 화합물에서 리튬을 추출해서 배터리급 초고순도 이 수산화 리튬을 제조할 수 있는 국내 최초의 리튬 value chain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만큼 리튬 관련주 중에서 정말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최근 다시 조정이 나오는 만큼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하이드로 리튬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볼리비아 정부와 이 국영 리튬 공사가 추진 중인 볼리비아 염호 개발 프로젝트에 국내 기업으로 유일하게 1단계 심사를 좀 통과했습니다. 전홍 대표가 이끌고 있는 이 하이드로 리튬과 리튬 플러스, 그리고 리튬 포엄스 3사가 지난 1월 26일 이 YLB 홈페이지에 올라온 증발자원 사용을 위한 프로젝트 및 이 기술 개발에 대한 의향 표명 모집 공고에 지원해 최근 모두 국내 기업으로 유일하게 1단계 심사 통과에 문턱을 넘었는데요. 현재 아주 좋은 모멘텀이 나온 상황인 만큼 주가는 이 긍정적인 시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리튬 플러스가 일본의 2차전지용 음극재 제조업체인 S화학과 40톤 규모의 수산화 리튬을 수출하기로 하고 발주서를 접수했습니다. 일본의 리튬 2차전지 소재 시장까지 본격 진출하는 만큼 장기적인 흐름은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수급을 한번 보면은 개인들이 좀 많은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외국인 또한 최근 들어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현재 2.16%의 비중을 보유하며 아직까지 물량을 크게 확대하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장기적인 매물대를 한번 보면요. 1만원 이하에 많은 매물이 좀 자리를 잡고 있어요. 15,000원 구간 역시 이렇게 많은 매물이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조금의 횡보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OBV 지표를 보면 지표는 꾸준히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죠. 이때 overhang 이슈로 지표가 좀 하락을 보이긴 했지만 이때는 매도 물량이 대부분 나온 걸로 좀 확인이 됩니다. 이후 지표는 큰 폭으로 다시 상승을 보이고 있고 주가 역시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overhang으로 많은 물량이 매도로 이어진 뒤에 세력들은 다시 저점에서 매수를 이어가면서 물량을 확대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어요. 이번에 리튬 플러스가 현재 이 충남 금산 추부 공장에서 생산 판매하고 있는 수산화 리튬이 바로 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신제품 인증 예정 대상에 포함됐는데요. 화학생명 분야에서 유일한 인증 예정 신제품으로 이름을 올렸어요. 이게 중요한 부분은요. 바로 신제품으로 인증이 되면 정부로부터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내기 위한 각종 자금 지원과 인증 신제품 우선 구매 등 다양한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중요한 거죠. 일례로 기술개발자금, 과학기술진흥기금, 정부가 조성한 특별자금 등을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고요. 공공기관이 구매하려는 종목에 인증 신제품이 있는 경우에 구매액 중 바로 20% 이상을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합니다. 그만큼 이 기업에게는 호재일 수밖에 없죠. 저점인 이 4,415원을 찍은 뒤에 주가는 반등을 보이면서 단기간에 이 7,000원을 좀 회복하면서 현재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 조정이 좀 나왔는데 개별적인 악재는 아닌 만큼 국내 시장의 하락세가 마무리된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1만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어 보입니다. 투자자분들은 이 바닥을 찍고 다시 반등을 이어지고 있는 만큼 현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하이드로 리튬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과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구독자분들께는 현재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010-4382번에 1912번으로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ten bagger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